오늘은 창세기 삼십칠 장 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멀리서 요셉이 물어물어 형들을 찾아옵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이라는 큰 사건의 처음 시작입니다. 바로 형들이 요셉을 상인들에게 팔아버리는 사건입니다. 요셉이 아마도 형들을 보고 너무 반가워하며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합니다. 그들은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먹었다 하자고 합니다. 하지만 이때 맏형인 르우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형들의 손에 죽임 당하는 것은 면하게 됩니다. 르우벤은 동생들에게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고 합니다. 이것은 곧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졌는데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 사막 구덩이 안에서 요셉은 곧 죽을 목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상인들이었습니다. 이때 유다가 나서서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이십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뒤늦게 르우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 요셉이 없는 것을 보고 옷을 찢습니다. 맏형으로 장난처럼 시작한 것이 현실이 되어 진짜 괴로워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 만약 르우벤이 있었다면 요셉은 팔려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제 형들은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숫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하며 아버지를 속이기까지 합니다.
아버지 야곱은 가장 사랑하던 요셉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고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곧 나도 죽겠다고 할 정도로 애통해 합니다. 모든 사건의 발단은 야곱이 요셉을 너무 편애한 것이 시작이었지만 그 모든 인간의 약점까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애굽으로 가 앞으로 몇 년 동안의 가뭄 동안 집안을 살려야 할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래서 미디안 사람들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래서 자기 민족을 기근에서 살리게 되는 역사적 사건의 처음 시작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던 거지요. 그런데 앞을 모르는 인간에게는 너무나 치욕스럽고 절망스러운 순간입니다. 너무나 반갑게 찾아간 형들은 요셉을 보자마자 죽일 생각을 합니다. 아무 잘못한 것도 없는데 죽임을, 그것도 자기가 사랑하던 친형들에게 살해당할 뻔 하다가는 비참하게 팔려갑니다. 제자에게 팔린 예수님처럼 말이지요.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과정 중에는 정말 이해할 수 없이 억울하고 절망적인 순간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건도 나중에 뒤돌아보면 모두 해석이 됩니다. 지금 현재 상황 속에서 내 삶을 해석하고 문제를 즉시로 해결하려고 바둥대지 말고 그저 잠잠히 알 수도 지금은 이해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려야겠습니다.